문제 십오 번입니다. 다음 중 램, random access memory인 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했습니다. 어, 램 하게 되면은 우리 먼저 기억하실 건 뭐죠? 휘발성 메모리다라는 것 기억하셔야 되는 거지요. 즉 전원이 전원이 공급되고 있는 동안에만 내용을 기억을 하고 전원 공급이 끝나면 기억된 내용이 사라지는 휘발성 메모리입니다. 그것이 램이에요. 일단 램은 휘발성 메모리다라는 것만 확실하게 딱 기억을 하시면 어, 요 문제는 푸실 수가 있어요. 일 번 볼게요. 주로 펌웨어를 저장한다. 펌웨어라는 건 컴퓨터 부팅을 할 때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. 부팅한다는 컴퓨터를 켠다는 거잖아요. 컴퓨터 켤 때도 이 펌웨어가 있어야 합니다. 펌웨어 정보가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전원이 공급되지 않는 동안에도 내용 기억을 해야 되네요. 램에 기억할 수 있어요? 안 되겠지요. 펌웨어는 롬에 저장을 합니다. 그 다음 이 번 볼게요. 주기적으로 재충전이 필요한 디램은 주기억 장치로 사용됩니다. 그쵸? 램은요, 디램과 에스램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중에서 디램은 재충전이 필요하고요. 주기억 장치로 사용을 합니다. 에스램은요, 재충전이 필요하지가 않지요. 그래서 속도가 빠른 캐시 메모리로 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럼 이 번 맞는 설명이네요. 삼 번 전원이 꺼져도 기억된 내용이 사라지지 않는 비휘발성 메모리다. 램은 휘발성이죠. 비휘발성 메모리인 거 뭐예요? 롬이 됩니다. 컴퓨터의 기본적인 입출력 프로그램, 이거 뭐예요? 기본적인 입출력 프로그램 바이오스가 되는 거지요. 그 다음에 자가진단 프로그램 포스트가 됩니다. 하여튼 이런 바이오스라든가 포스트 등이 저장되어서 부팅 시에 실행된다. 이런 것들이 다 펌웨어에 저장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. 즉 어디에? 롬에 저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. 일 번, 삼 번, 사 번은 모두 롬에 대한 설명이고요. 이 번만 지금 램에 대한 설명이니까 십오 번 답 이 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